먼저 이천이십이 스마트시티 에스오씨 아이씨티 우수기업 공동 세션 주최사인 한국언론인협회 성대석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이 스마트시티 에스오씨 아이씨티 우수기업 심사위원장을 맡으셨습니다. 김도년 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다음으로는요, 수상사분들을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회사 삼우종합 건축사 사무소 손창규 대표이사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주식회사 오메카 오정은 대표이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주식회사 피엔씨솔루션 최치원 대표이사님 함께하셨습니다.